컵 줄까?
다 작성하셨어요?
예.
나 이거 안 해.
왜 안 되지?
이거. 어, 아, 어디 갔네?
이거 이거.
아, 이건 아니다. 이거는 받았는데.
아, 저는 골반이 틀어졌다 하네.
아, 그거 교정해야 된다.
아,
교정하는데
왜, 왜,
예.
아빠 이거 해줘.
몇 살이에요?
나 여섯 살, 네 살.
그래가 한
얘는 몇 살이에요?
삼, 사일 와야 된다 하네.
아, 네 살이에요?
삼, 사일요.
아유, 이쁘네.
좋아요, 뭐 받으면 되겠네, 뭐.
왔다 갔다 하고
다 주물럭 주물럭 해갖고 말아준다.
이 엄마한테 가 있어. 엄마한테 갔어. 엄마가 불러봐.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오늘 며칠이고,
놔두면 되는데.
그래. 애들이
아, 이천십팔 년 팔월 팔일 오늘 방범 순찰하려고 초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오늘 최신식으로.
아, 이거.
<laughs>
<laughs> 대장님 그거 장만하시니까 이제는 딱 놓고 여유있게 막 그러시면 한참 들고 있어요.
이거, 이거 형광 같은데?
이거 이번에 그 울진 가니까 그 페스티벌 하는데.
음.
이거 들으라고.
야광이네, 야광.
오늘 지금 저 포함 육 명 나와 있습니다. 육 명. 육 명 나오셔갖고 지금 순찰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나중에 하나 넣어놓을게요.
아이스크림.
녹았는데, 먹을래?
줄였는데 녹았다.
녹았는데 먹을래?
못 빼진지.
녹았는 말아.
좀 제일, 제일 단단한 걸로.
종이컵 떼고 먹으면 안 되겠나?
문이 한 번씩 좀 덜 닫히는 것 같아.
아니요.
아.
아침에 먹었는데.
돼지밥.
어.
아이고, 아들만 둘이니까 엉간하겠다.
사모님 집에.
나도 한 개 줘.
뭐, 뭐 드릴까요?
메로나.
메로나 다 녹았다니까?
다 녹았나?
어, 괜찮네, 돼지방이.
돼지밥은 괜찮다, 돼지밥은.
아.
돼지밥 드릴까요?
어.
맨 밑에 넣어도 안 네.
그냥 문을, 문이 덜 닫히는 것 같아, 느낌.
위에서 냉기가 나오니까.
응.
진짜 뭐야? 돼지밥 아니, 돼지밥 괜찮네.
다 녹았는데.
단단한 걸로 하나 먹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저기 좋은 있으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단단해요?
<laughs> 왜요?
아, 콘 괜찮네. 나도 콘 하나 주라.
네?
귀엽네요.
오늘, 오늘 이발했었구나.
이제 코너 끝났습니다. 이제 코너는 없다, 이제.
아니, 모습이 귀여운 게 아니라
돼지밥
네.
생기가 귀여운
이거 어제 저기 사놨는 거
아, 그래?
안 먹어요.
아이가?
배가 막 이렇게 난 집에서 비빔밥 막 해놓고.
원래 사십이 넘었는데 귀엽다 소리 처음 듣네.
어?
아, 이것도 많이 녹았네. 그냥 주시구나.
이래 놓으면 뭐, 여기겠지.
이렇게, 한 두 시간 갔다 오면.
이런 거. 햇불 있다.
그 앞에 그 스위치들은 뭐이고 저 앞에 냉동실에.
시켜야
앞에 주스요?
스위치 뭐 있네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터졌나?
물 샀어요?
아니, 뭐, 뭐, 기름 같은 거 나올 때 더우니까.
기름?
기름 때, 기름.
어.
어? 냉장고에서 뭐 물 나올 텐데.
냄새 재는 거 아이가?
지금 인사 한번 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음. <laughs> 내일 나옵니까?
내일, 아, 예, 딸내미 데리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됐죠.
안녕하세요. 아유, 왔구나.
안녕하세요.
잘 왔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
아이스크림 뭐 먹을래요?
지금까지 저희 통한 칠 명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호지구 자율방범대입니다.
오늘 정혜 씨는 무리한 것 같아요. 어제는 조금 오늘 못 나올 것 같나 싶어요.
아이스크림 한 개 드릴까요? 아이스크림 한 개 드릴까요?
아이스크림 한 개 주이소.
아이스크림 많이 넣어놨어요. 뭐, 뭐 말씀하면 돼요. 뭐, 어떤 거요? 근데, 콘냐?
콘.
콘은 없고요.
어, 콘 없지?
야, 다 끝나가지고.
돼지바.
돼지바, 돼지바 있지.
그래도 안 녹았는 걸 잘 찾으신다, 전부 다.
어?
그래도 덜 녹았는 걸 잘 찾으시야.
이제 정혜 씨 아이스크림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나 좀 쉬어.
오늘 칠 명 나왔습니다. 실전대 전화 한번 해봐라.
오늘 소, 소나기 오는 거 봤어요. 네, 여기 나올 때 그때가 한 일곱 시, 일곱 시 반인가?
중간에 합류하겠지.
일곱 시 반쯤 됐다.
응?
중간에 전화 오겠지.
소나기가 막 왔어요.
물어보고.
여기.
진짜 나
아침에
네.
합류하라 하면 이편 앞에서
저녁이에요.
아니요, 아, 방금.
합류하더라.
여덟 시,
멀다.
일곱 시 반대 왔는데 비 안 오던데?
일, 아니, 비 왔어요.
이슬비, 차 유리창 이슬비 몇 방울 딱 떨어지는 거 보고 내 지하 주차장 싹 들어갔는데.
아니요. 아, 그래요. 비 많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한 오 분 동안 왔겠지.
오늘 저 포함 칠 명 나왔습니다.
내 마침 나올 때 비가 막 쏟아져가지고
칠 명.
음,
내가 그거 갖다 주라고 할 때 꽁꽁 싸맸거든요.
음,
진짜 달아.
그 차문 열 때까지도 비가 오더라고요. 비 제법 왔어요, 여기.
음,
그러니까 조금 약간
그게 제일 덜 높고,
안녕하십니까.
서늘하게 되더라고요.
음.
다른 거는,
아,
애 녹았는데.
근데 저기
금호지구 자율방범대입니다.
냉장고가 좋아서 그래요.
오늘 이천십팔
비 온 흔적이 없어요.
냉장고 하나 참 좋아서.
년 팔월 팔 일
냉장고야.
야.
아, 맞네.
한 오 분 정도 왔나
아,
냉장고
봐요.
방범 순찰하려고
저거면
아저씨가 뭐
초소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 복사한 방에다 돈도 많이 벌었는데 뭐
오늘 저 포함
우리 집 냉장고
냉장고가 참 좋았죠?
칠 명 나왔습니다.
이랬다.
칠 명 나와가지고
<laughs>
손에 우리 집 냉장고 이래.
많을 때는 집에서.
순찰을 어, 대기하고 있, 있습니다.
아, 좋은 거 말고.
집에 계세요?
이십 분 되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 길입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급하게 오지 마시고요. 뭐, 한 이 분 앞에 오시면 되는데.
그 합류하라 그래.
중간에 뭐,
아, 우리 아니 기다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오셔도 돼요. 예.
아, 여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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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차 끌고 오고 있대요.
예쁘게 생겼다.
기다려다가.
엄, 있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애들 속여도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그지?
음. 아니, 바지처럼 위에도 이런 데도 으쌰으쌰 나겠는데.
그러니까 바지 같으면 시원할 건데.
이거 근데 겨울에도 뜨시대요.
한번 여는 겨울에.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여름에
천이, 천이.
자, 편하고, 자,
입는 옷이라 가지고서.
아, 어서 있어.
편하고, 편하게 떨어.
아이고,
아이고, 애들.
왜, 뭐 말라고?
오랜만이네.
어?
아니, 아이스크림.
지금 한 분이 오고 있다 해갖고 좀
야, 먹지 마, 너.
어, 그만 좀 안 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
우리
일로 와봐.
아이스크림 좋아라, 뭐다?
우리 꼬맹이,
아니, 다 녹았는 거 내 주길래 내가 억지로 먹어.
우리 이성학 총무 아, 어, 아들 둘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하면 줄게.
어제요.
어, 아이고 잘한다. 니도 인사해봐.
윤이는? 윤이는?
도현이도.
빨리 인사해봐.
애들 둘, 아들 둘 키우려고 하면 정신없어.
오늘 시원한데.
어, 도현이 오늘 태권도 갔나?
꺼내기 전에 물 뿌리고.
태권도 왜 안 갔어?
오늘 미술학원 가.
미술하고.
아, 그래.
왜 그러면 반.
써니는 집에 가서 받아갔는데 물고기가.
내일 가나?
아니, 아들 있는 엄마들은 좀 거시어진다, 나중에 막.
써니는 아니 써니는 아
자, 말해봐.
뭐?
써니는 어린이집에 갔어요.
목을 막 키워서.
어린이집에?
네.
니, 니는 안 갔어?
다 크고 하더라니까,
네.
왜?
딸 하나, 아들 하나가 또 다르더라.
오늘 어린이집 갔다 왔어요.
아들만 둘이지.
음.
어린이집에 갔어요.
엄마도 둘다봐, 둘다봐.
천안에 방학 안 해요.
같이 엄마가 아들 키웠으면 좋겠거든.
내일 방범대 나올 거야? 어린이 방범 체험 나올 거야? 어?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빨리 말해.
안 거야.
나올 거야?
어, 어.
우리 총무함 인사 한번 해라.
얘네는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 아빠가 데리고
우리
아들 갔다.
왔나?
연탄 한 장 대포입니다. 연탄 필요하시면은
엄마, 엄마가.
아빠.
댓글 달아주십시오.
내, 내일.
<laughs>
야, 니 거.
내일은 저기 친정아버지 생신이라.
아, 못 오니까 오늘 와가자.
음.
오늘은 그냥 첫째만 보낼라 했는데 이 둘째가 따라 나서가지고.
응.
음.
어, 앉아, 앉아서 먹어.
모두 엄마하고 아빠 고생.
앉아. 앉아, 윤희 앉아.
애들 손 잘 잡고 다녀.
앉아서 먹어.
어, 현재까지 팔 명 나왔습니다. 팔 명.
살 때는.
팔 명 나오셔갖고, 어, 순찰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 내일 출근해서 응.
자, 윤희 요거
나는
지금
들고.
엄마들 아빠들 오잖아.
한 분 저 지금 오고 계시는데, 음, 기다렸다가 합류하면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지? 윤희 요거 들고.
어제도 아들 나왔던데. 오늘 좀 좋네.
어, 어제도 구 명 나왔습니다. 면도를 좀 해야 되는데 면도도 못하고.
어제는 그래도 날씨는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다들 지압 바로 갖다 준다 카지 바로 갖다 줬는가?
누군지 알아야 갖다 주죠.
아니, 안에 신분증 다 들어있어.
아, 그래요?
어.
음.
잘 살 수 있겠지.
어, 나가면 안 돼. 저, 저 앉아있어.
경찰들은 줘야
아니, 학교 나가야지 할 수 있지.
아니, 안에 신분증 다 있으니까 탁까지 바로 간다 하더라고.
아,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하면 돼.
어, 뒤에 보면은 주소 나오는데.
엄마 옆에 앉아있어.
아니, 그거 주,
엄마랑 같이 가야지.
음.
지금 나가면 안 돼.
있으니까, 그거 주소 다 있다니까.
와.
고생했습니다.
저 앉아있어, 앉아있어. 옆에 앉아있어.
안 그래도 주, 주니까 젊으나, 가,
한건 했지 어제.
아유, 감사합니다.
바로 들고 갖다 주면 되겠네, 하더라고.
음.
그 순찰 나가면서 바로 가는, 갈락하더라고.
많이 컸다.
자, 오늘 팔 명 나왔습니다.
그차.
팔 명.
안 모르세 많이 컸네.
팔 명 나오셔갖고 지금 순찰 나갈
근데 엄마랑 아빠랑
많이 컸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애들, 애들이 다 예쁜
이제 형아야 됐네. 형아야.
자,
기저귀
것만 다 닮았나 봐.
써니도 있는데요.
어? 맞아요.
대구 북구
그죠?
써니도 있는데요.
금호지구 자율방범대입니다.
엄마한테 예쁜 거 닮고 내한테
써니도
오늘
아빠가 또 얼굴
있는데요.
팔월 팔일 아, 수요일 방범
기저귀 때문에 형아야 되는데.
자도.
아니, 지금
순찰하려고 초소 나와 있습니다.
물 안 떠올렸나?
그때는 팬티 팬티 했어요.
어, 조금 이따가 순찰할 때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팬티 입었어요.
현대 이거사.
네.
아, 자식이.
아.
아니, 팬티.